왜 하필 도로에서, 자, 도로에서 벌어진 갖가지 민폐 상황들 제보 영상 만나보시죠. 자, 삼 차선 도로 들어온 블박차. 그런데 맨 끝 차선으로 웬, 웬, 웬 사람이, 아, 아이가 탄 눈썰매를 끌고 도로를 가로지르는데요. 아유, 자, 그럴 때 트럭, 트럭, 트럭 온다 하니까 중, 아이고, 중앙선 안쪽으로 그제서야 막 종종걸음으로 들어갑니다. 아니, 저 넓은 도로를 무단횡단, 그것도 아이랑, 그것도 눈썰매랑 이게 뭡니 지금.
너무 보기만 해도 진짜 위험해 보이네요. 네, 경기도 화성의 한 도로에서 이제 이동하고 있는 분을 제보하신 건데요. 저분 가까이서 보니까 이제 할아버지하고 손녀 같다고 하시더라고요. 그러니까 손녀 눈썰매를 끌어주려고 하는 의도는 좋으셨지만 지금 저기 눈 온 도로입니다. 너무 미끄러워요.
맞아요.
그런데다가 근데 트럭은 달려오죠. 고속도로니까. 그런데 거기를 손녀를 네, 눈썰매를 끌어주고 계신다. 조금만 가면 건널목이 또 있었대요. 이런 행동은 정말로 해서는 안 되겠습니다.
그러니까요.
진실추적자 사건반장, 여러분을 사반 가족으로 초대합니다. 아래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.